안녕하십니까? 혹시 요즘 들어 아침에 눈을 떠도 몸이 예전처럼 자신감이 차오르지 않는다고 느끼신 적이 있습니까? 젊은 시절에는 한순간도 지치지 않을 것 같았던 힘이 어느 날부터인가 서서히 사라지고 부부 사이의 친밀함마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 마음 깊이 외로움을 느끼신 적은 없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며 스스로를 위로하지만 저는 오늘 단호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속의 뿌리, 즉 활력을 만드는 근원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방치한다면 몸과 마음은 더 무거워지고 자신감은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은 아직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지켜온 지혜, 바로 막걸리에 이것 한 스푼을 더하는 단순한 습관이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한 보약도 값비싼 치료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잠들기 전 단 한 잔의 작은 의식이 당신의 장을 회복시키고 멈춰있던 에너지 공장을 다시 가동시키며 잃어버렸던 남성 호르몬의 불꽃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말씀드린 이야기가 바로 당신의 상황과 닮아 있습니까? 그렇다면 댓글에 숫자 1을 남겨주십시오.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함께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앞으로 제가 전해드릴 작은 습관과 실천법을 놓치지 않고 함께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과 함께 확인해온 그 놀라운 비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당신도 다시 젊은 날처럼 활력 넘치는 아침과 따뜻한 밤을 되찾는 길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왜 60세 이후 남성 호르몬은 급격히 떨어지는가? 많은 남성분들이 60세를 전후로 갑자기 몸과 마음이 달라졌다고 고백하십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개운하지 않고 예전처럼 활력이 차오르지 않습니다. 한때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기댈 수 있는 든든한 존재였지만 지금은 작은 일에도 쉽게 지치고 짜증이 나며 부부 사이의 친밀한 시간조차 두려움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를 경험하면 대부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드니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러나 저는 임상 현장에서 늘 강조합니다. 그것은 단순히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남성 호르몬, 특히 테스토스테론은 30대 이후 서서히 감소하지만 60세를 지나면서 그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하지만 그 원인은 단순히 세월이 아닙니다. 몸속의 균형이 무너지고 특히 에너지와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근본 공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말해 자동차 엔진의 기름은 가득 있는데 불꽃이 일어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비싼 보약을 챙겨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결국 공허한 반복이 될 뿐입니다.
문제는 이 호르몬 저하가 단순히 성적인 기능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호르몬은 남성의 자신감, 정신적 활력, 근육과 뼈, 심지어는 기억력까지 지탱하는 중요한 기둥입니다. 따라서 호르몬이 급격히 떨어지면 마음이 먼저 흔들리고 이어서 몸이 무너집니다. 그렇게 되면 어느새 자신도 모르게 웃음이 사라지고 삶의 의욕도 잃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왜? 라는 질문입니다. 왜 같은 나이에 어떤 분은 여전히 활력이 넘치고 또 어떤 분은 급격히 힘을 잃는 것일까요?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과의 상담을 통해 그 답이 바로 몸속의 뿌리, 즉 장 건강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장이 건강해야 몸은 영양을 흡수하고 호르몬의 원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60세 이후에는 잦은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이 겹쳐 장내 환경이 빠르게 무너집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남성 호르몬의 급격한 하락이 시작됩니다. 뿌리의 비밀, 장이 무너지면 남성 호르몬도 죽는다. 저는 종종 몸을 한 그루의 나무에 비유합니다. 눈에 보이는 잎사귀와 가지는 우리의 힘과 활력이고 땅 속에 깊이 자리한 뿌리는 바로 장입니다. 가지가 아무리 무성해 보여도 뿌리가 썩으면 결국 나무는 말라 죽듯 우리의 장이 무너지면 남성 호르몬 또한 서서히 꺼져갑니다. 많은 분들이 보약을 먹 영양제를 챙기지만 잠깐뿐 효과가 사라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영양분을 흡수해 온몸으로 보내는 뿌리, 즉 장이 이미 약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장 속에는 수천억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은 음식을 분해해 우리 몸이 쓸 수 있는 영양소로 만들고 동시에 호르몬과 에너지의 원료까지 생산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짜고 기름진 음식을 오래 먹으며 스트레스가 겹치면 좋은 미생물들은 점점 줄어듭니다. 그 자리를 문제를 일으키는 세균들이 차지하게 되면 우리 몸은 에너지 대신 독소를 흡수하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독소는 혈액을 타고 전신에 퍼져 만성염증을 만들고 결국 피로, 무기력, 그리고 남성 호르몬의 급격한 감소로 이어집니다. 환자분들과 상담하다 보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힘이 나지 않는다, 보약을 먹어도 금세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하소연을 자주 듣습니다. 그것은 본인의 탓이 아닙니다. 뿌리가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뿌리가 영양을 끌어올리지 못하는데 가지에 비료를 주는 것은 헛수고일 뿐입니다. 따라서 장을 회복하지 않으면 어떤 보약도 어떤 영양제도 근본적인 해답이 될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으면 왜 장이 무너지면 남성 호르몬도 함께 무너지는지가 분명해집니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두 번째 뇌이자 호르몬 공장입니다. 장이 살아있어야 몸의 에너지와 자신감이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므로 진짜 회복은 장을 되살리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잊고 있던 뿌리의 비밀입니다.
기적의 조합, 막걸리 플러스 이것 한 스푼. 지금까지 우리는 왜 60세 이후에 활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남성 호르몬이 무너지는지 그 근본 원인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잃어버린 불꽃을 다시 일으킬 수 있는 길은 어디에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값비싼 보약이나 강한 자극제를 떠올리지만 정작 해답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즐겨온 막걸리, 그리고 여기에 단 한 스푼에 이것을 더했을 때 놀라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먼저 막걸리를 떠올려 보십시오. 단순히 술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진짜 힘은 생막걸리에 있습니다. 살균 처리되지 않은 생막걸리 속에는 살아있는 유산균과 효모, 즉 수십 병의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를 합쳐놓은 것보다 더 강력한 유익균이 들어있습니다. 이들이 장 속으로 들어가면 무너져 있던 뿌리를 다시 세우고 독소를 몰아내며 에너지와 호르몬이 자라날 수 있는 토양을 만들어줍니다. 마치 오랫동안 황폐했던 밭에 새로운 씨앗을 뿌리고 성실한 일꾼들을 불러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이 유익균들이 제대로 힘을 발휘하려면 먹이가 필요합니다. 바로 이때 등장하는 파트너가 천연꿀입니다. 꿀은 단순히 달콤한 맛이 아니라 장내 유익균을 살찌우는 올리고당과 빠른 에너지를 공급하는 포도당, 그리고 몸을 회복시키는 각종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을 품고 있습니다. 특히 꿀에 들어있는 붕소 성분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수치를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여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막걸리와 꿀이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장 속에서는 유익균들이 꿀을 양분 삼아 활발히 증식하며 그 결과 몸의 에너지 공장은 다시 불을 밝히게 됩니다. 동시에 꿀의 영양소가 온몸에 퍼지면서 피로가 풀리고 마음이 가벼워지며 다시 살아있다는 생생한 기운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순한 한 잔의 조합이지만 그 안에는 과학적 원리와 오랜 지혜가 함께 담겨 있는 것입니다. 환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고개를 갸웃거립니다. 막걸리에 꿀이라니. 그게 무슨 약이 될 수 있습니까? 하지만 꾸준히 실천한 뒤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몸이 달라졌습니다. 밤에 숙면을 하고 아침에 눈을 뜨면 다시 살아난 것 같습니다. 이 작은 습관이야말로 값비싼 약보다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몸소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막걸리와 꿀, 이 단순한 두 가지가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장을 깨끗이 하고 호르몬 공장을 다시 가동시키며 몸과 마음을 동시에 되살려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길이라는 점입니다. 가까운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생활 속에서 매일 실천할 수 있습니다. 거창하지 않지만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노년을 다시 젊게 만드는 비밀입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 올바른 선택과 비율. 막걸리와 꿀의 기적 같은 조합을 알게 되었다면 이제 중요한 것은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아무 막걸리나 아무 꿀이나 무작정 섞는다고 해서 똑같은 효과가 나는 것은 아닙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재료 선택, 황금 비율, 그리고 최적의 시간입니다. 이 세 가지를 지키면 한 잔의 막걸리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되살리는 치유의 음료가 됩니다. 먼저 막걸리입니다. 반드시 생송 막걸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살균 처리된 제품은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지만 그 속에는 살아있는 유산균과 효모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 사실상 단순한 쌀음료에 불과합니다. 반대로 유통기한이 짧고 탁주라는 표기가 있는 생막걸리에는 수십억 마리의 살아있는 미생물이 가득합니다. 바로 이들이 장을 회복시키고 활력을 일으키는 핵심 열쇠입니다. 또 하나, 국내산 쌀로 빚어지고 인공 감미료가 첨가되지 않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인위적인 단맛은 오히려 장을 해치고 몸을 무겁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꿀입니다. 투명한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 값싸게 판매되는 꿀은 대부분 설탕물로 길러진 꿀벌이 만든 것입니다. 영양가는 거의 없고 단맛만 남아 있습니다. 반드시 천연꿀 또는 숙성꿀을 선택해야 하며 보통 유리병에 담겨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풍부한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은 생막걸리와 만나 가장 좋은 조화를 이룹니다. 이 꿀이야말로 장속 유익균의 완벽한 먹이가 되어 그 힘을 배가시킵니다. 재료를 선택했다면 이제 비율이 중요합니다. 황금 비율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막걸리 반 컵, 약 100ml의 꿀 큰 술 한 스푼을 넣어 잘 저어 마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절대 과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막걸리를 많이 마신다고 효과가 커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알코올의 해로움이 장에 부담을 주고 다음날 피로를 남길 수 있습니다. 약은 정량일 때만 약이 되고 지나치면 독이 됩니다. 하루 한 잔, 그것이 황금 레시피의 기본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간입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한 시간 전입니다. 우리가 깊이 잠든 동안 장은 스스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일을 가장 활발히 합니다. 이때 생막걸리 속 유산균과 꿀의 영양소가 들어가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더불어 막걸리에 약간의 알코올과 꿀 속 트립토판은 숙면을 도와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이 습관을 들이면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몸이 가볍고 마음이 상쾌해지는 변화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거창한 비밀이 아닙니다. 올바른 막걸리, 올바른 꿀, 그리고 황금 비율과 시간을 지키는 작은 습관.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칙이야말로 60세 이후에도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게 하는 삶의 지혜입니다.
주의해야 할 네 가지 원칙. 황금 막걸리 레시피가 아무리 훌륭하다 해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몸을 위하는 습관이 되려면 반드시 지켜야 할 몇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간 질환이나 당뇨를 가진 분들은 반드시 조심해야 합니다. 작은 양의 알코올도 간에 무리가 될 수 있고 꿀의 당분은 혈당을 갑자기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한 후 실천해야 합니다. 둘째, 절대 과음하지 마십시오. 하루에 막걸리 반 컵, 약 100ml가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양입니다. 더 많이 마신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다음날 피로와 두통을 부를 수 있습니다. 셋째, 막걸리를 마실 때 기름진 안주를 곁들이지 마십시오. 파전이나 짠김치와 함께 먹으면 장 속 유해균이 더 좋아하는 환경을 만들게 되어 효과가 반감됩니다. 이 한 잔은 술자리가 아니라 몸을 위한 약처럼 지켜야 할 작은 의식임을 기억하십시오. 넷째, 자신의 몸의 반응을 세심히 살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 며칠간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이는 장 속에서 유익균과 유해균이 치열하게 싸우는 치유 반응일 수 있습니다. 보통 시간이 지나면 안정되지만 불편함이 오래 간다면 양을 줄이거나 주기를 조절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을 마음에 새기면 막걸리와 꿀은 단순한 술과 단순한 단맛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마실 때 그 한 잔은 노년의 삶을 더 활기차고 따뜻하게 만드는 작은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기적은 누구에게나 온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 인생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실제로 수십 년간 무기력과 피로에 짓눌려 있던 환자분들이 황금 막걸리 한 잔을 생활 속에 들인 뒤 다시 웃음을 되찾는 모습을 저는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한 어르신은 은퇴 후 하루 종일 소파에만 누워 계셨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힘이 없고 저녁이 오면 아내와의 대화조차 피곤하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2주 동안 꾸준히 실천하시면서 얼굴빛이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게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루를 시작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때 그 눈빛은 젊은 시절의 활기를 되찾은 듯 반짝였습니다. 또 다른 분은 오랜 불면증에 시달리던 60대 여성 환자였습니다. 밤마다 잠을 설치고 작은 소리에도 깨어나며 하루 종일 피곤에 지쳐 있었습니다. 하지만 잠들기 전 황금 막걸리 한 잔을 실천하면서 서서히 달라졌습니다. 한 달 뒤 그녀는 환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수년 만에 처음으로 약 없이 깊은 잠을 잤습니다. 이제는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그 곁에 있던 남편은 덧붙였습니다. 제 아내가 다시 다정해졌습니다. 아우스. 이 변화들은 특별한 소수에게만 찾아온 기적이 아닙니다.
꾸준히 올바르게 실천한 모든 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확실한 변화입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이 밝아지며 무엇보다 자신감이 살아납니다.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는 순간 단순히 건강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삶 자체가 다시 빛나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실천한다면 그 기적은 반드시 당신의 삶에도 찾아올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과 스스로에게 선물하는 한 잔의 의식입니다. 그 꾸준함이 결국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왜 60세 이후 남성 호르몬이 급격히 떨어지는지, 그리고 그 해답이 어디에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문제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몸의 뿌리인 장이 무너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뿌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방법이 바로 생막걸리와 천연꿀의 조합이었습니다. 황금 막걸리 레시피는 거창하거나 복잡하지 않습니다. 올바른 막걸리와 꿀을 고르고 하루 한 잔의 정량을 지키며 잠들기 전 작은 의식처럼 실천하는 것. 그 단순한 습관이 무너져 있던 에너지 공장을 다시 가동시키고 잃어버린 활력과 자신감을 되돌려줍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간의 효과가 아니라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힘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도 소파에 앉아 피곤하다고 한숨만 내쉴 것인지, 아니면 지금 바로 작은 변화를 시작할 것인지, 당신이 오늘 내리는 결정이 앞으로의 10년, 20년을 바꾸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부디 미루지 마십시오. 내 몸을 위한 한 잔의 투자. 그것은 단순히 건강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남은 인생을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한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여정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당신의 다짐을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또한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제가 전해드릴 작은 습관과 지혜를 놓치지 않고 함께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일 수 있습니다. 황금 막걸리 한 잔의 힘이 당신의 내일을 더 밝고 강하게 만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